오늘은 예레미야서 칠 장 십육 절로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십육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한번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게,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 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 버리셨음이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서 칠 장 말씀을 가지고 기대를 거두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봅니다. 먼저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인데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유다 백성을 위해서 어, 기도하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하지 말고 간구하지 말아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뒤에 나와 있죠. 유다 백성들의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아, 본문에 보면 온 가족이 힘을 합쳐서 우상을 어, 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우상을 위해서 땔감을 줍고 그리고 불을 피우고 빵을 만들고 술을 부어서 바치기까지 한 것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돌이킬 것을 어, 이제 그 기대를 거두시게 돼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돌이킬 기회를 놓치지 말라. 우리가 자식을 키울 때 가장 화가 나는 말, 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요? 어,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하겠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라고 시킨 일을 나중에 하겠다고 하고 그냥 내버려 둔 걸 보면 그러면 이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자식들의 그런 모습은 곧 우리의 모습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실 때 우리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는 우리가 하지 않은 일이 뭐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경고하셔도 즉각하지 않고 좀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말하기 일수예요. 그런데 기도할 때는 반대죠. 정확히. 어, 뭔가 요구할 때 아이들도 마찬가지인데 자식들이 부모가 하라는 건 나중에 한다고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건 어, 지금 당장 해달라 그래요. 당장 사달라 그러고 도무지 기다릴 줄 모르죠. 근데 우리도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뭐 여유를 많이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당장 해달라, 이번 주까지 해달라, 빨리 해달라 이렇게 어, 기도를 하는데, 조금만 기도 응답이 늦어지게 되면 우리가 어, 불평이 생기죠. 원망이 생기고 그리고 하던 기도도 때려쳐버려요. 이걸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이고 또 괘씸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기다림에는 끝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인내심을 테스트한다. 이건 매우 불손한 태도일 뿐만 아니라 어리석은 거죠. 왜냐하면 회개의 기회가 계속해서 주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잘못을 지적하실 때 즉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난 어떤가요? 하나님의 경고에도 내가 모른 척하거나 또 차일피일 그렇게 미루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깨달았다면 즉시 순종하고 우리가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자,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우상 숭배와 불순종이 단지 나를 경노하게 만드는 것에 그치겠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정말 큰 문제는 그들의 죄로 인해서 그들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었어요. 유다 백성들의 우상숭배 또 불순종의 죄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인 그들을 우상처럼 가증한 존재가 되게 하고 조롱과 경멸의 대상이 되게 하고 수치스러운 존재로 전락시킬 것이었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릴 때 고통과 해를 당할 당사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그들 자신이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라. 어, 우리가 쟁쟁한 그런 대권 후보였던 분들이 어, 성범죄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예전에 충남지사, 또 부산시장이 그랬고 또 서울시장이었던 음, 박원순 후보는 이 일로 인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어요. 참 무섭고 어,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지으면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식이 죄를 짓고 고통받는 걸 볼 때 부모들은 부모의 심정은 말할 수 없이 괴로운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겠죠. 당신의 자녀가 죄짓고 그래서 수치스럽고 가증스러운 존재가 될 때 하나님은 정말 고통스러우실 것입니다. 제 삶의 목표가 뭐냐? 어, 저는 목표가 하나님을 끝까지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다가 어, 중간에 추락한 목회자들이 참 많은데, 믿음의 길을 가려다가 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죄를 지으면 사실 어, 시작하지 않음만 못한 게 아닌가. 어, 아까 말씀드렸던 분들도 차라리 유명해지지 않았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죄와 불순종이 부끄러움을 자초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최선을 다해서 죄짓지 않도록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인데요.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기 이십일 절에 어, 그 이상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이제부터 유다 백성들에게 번제물을 태워서 나에게 바치지 말고 그 번제물을 다 너희가 먹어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 그 이유는 바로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제를 받지 않겠다는 거죠. 자, 번제라고 하는 것은 어, 제물과 함께 제물을 드리는 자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하는 그런 헌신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면서도 우상을 숭배하며 온갖 악행을 저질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허울뿐인 그런 번제를 내가 받지 않겠다, 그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제사가 아니라 순종이었다는 거죠. 그들이 순종할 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계획과 어리석은 고집대로 행동했어요. 이십사 절 하나님께 등을 돌렸어요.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보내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머리를 깎고 통곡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축복받는 법을 알라. 자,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복받는 법을 잘 몰라요. 왜 그럴까요? 순종하지는 않으면서 매일 축복만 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십삼 절에 나와 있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이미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축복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냥 내가 축복을 주십시오, 주십시오 그렇게 요구하지 않아도 이미 약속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 복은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불순종은 어떤가요? 이미 받은 축복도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경고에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교훈을 받지 않는 민족이다 이렇게 규정했고 그들과의 특별한 관계가 끝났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 거죠. 축복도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걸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불순종이 축복의 약속을 무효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과의 단절로 이끌어 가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은 뭔가요? 우리가 이걸 돌아보는 것입니다. 죄 지을 때마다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도하라.
십육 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뭐라 말했습니까? 더 이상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부르짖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십구 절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가서 말하래요. 백성들로 하여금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하라. 자, 전혀 다른 이야기잖아요. 어, 기도하지 말라고 했는데 통곡하라고 그렇게 말하라는 것은 뭔가 이 상반되어 보이시, 보이는 하나님의 본심은 과연 뭘까? 자, 이것은 기도하지 말라가 아니라 더 간절히 기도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말을 듣지 않는 자녀에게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이제부터 엄마라고도 부르지 마. 자, 이 말은 엄마라고 부르는 걸 금지하는 말인가요? 아니죠. 제발 이제부터는 엄마 말을 좀 들어달라는 말이겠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더 이상 기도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픈 것인가 생각을 해봐요. 어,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참 소망이 없어 보여도 어, 우리가 어, 기도를 멈추지 않는 일이죠. 그리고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예레미야서를 제가 묵상하면서 가장 고민이 되는 건 뭐냐면 예레미야의 슬픔과 아픔이 제 마음속에 느껴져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설교를 하는데 설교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이 고통을 제가 참 음, 제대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걸 잘 전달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정말 안타까워요. 오늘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더 이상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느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아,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 눈물로 애통하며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최선을 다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